아이고, 그냥 하면 돼. 너 옷 많네.
자기 옷도 많긴 많으시더라.
그거 실제 입는 거는
매일 똑같은 옷만 입지.
그러니까
근데 원피스를 좋아하시더라 어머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구나. 아, 여기서 좀 걸어가면 안 되나?
왜요?
난 또 돌려서 내려와야 되는데.
돌려서 일로?
어, 어, 어.
일로? 그래.
살살살.
나 내드릴게.
가만히 있어봐. 이거 바짝 가서 내려줄게. 시장에 가서 바로 넘어가야 되거든. 어. 건널 때 항상 횡단보도로 건너.
알았다고요.
좀 잘해.
응.
전방 상황에 주의하세요.
아이고, 여기 뭐 자리가 하나 비었다, 야. 자리가 하나 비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맛있게 생겼다.
네, 뭐 유튜브 하세요?
야, 시장 우리 황지시장 소개 좀 하려고.
에? 저기 하셔요.
어, 예.
우리 맛있게 많이 하니까.
야, 이 집은
진행팀이
진은 튀김 이렇게 있네.
사회
우리 사장님 제 유튜브 안 보셨죠?
뭐 그런 거 잘 볼 새도 없어.
예.
저도 좀 하고 좀.
음.
그래서
매주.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사모님 어디 가셨네?
예.
저 오징어 젓갈 좀 사러 왔어요.
예. 저쪽에 있는 게 저쪽.
10,000원씩 주세요.
예.
여사님 어디 가셨어요?
요새 뭐 몸이 안 좋아가지고 병원에 갔어.
아하, 아이고. 몸이 좋으셔야 되는데.
그러게.
나이가 먹어지고 자꾸 이러니까 뭐, 너나 할 거 없이.
없던 것도 자꾸 생기고.
예. 우리 여사님이 직접 담으시는 건가, 이게?
예.
아이고. 이 집에 게 맛있어.
너무 일을 많이 해갖고 병원에.
맞아. 일 너무 많이 하는 것도 그거 하지 말아야 돼요.
아이고, 이거 뭐 참. 그러게 말이에요. 일 보고 안 할 수도 없고.
아, 물가가 올라서 그전보다 좀 작네.
예, 많이 적죠.
아무래도.
나는 또 500.
아이고, 우리 사장님 일찍 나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야, 이면수 좋다.
고생 많이 하십니다. 예.
싱싱하네. 금방 장만하셨나봐.
그 홍보 한 장만 해놨대요. 오늘 생물, 동해바다 거.
아, 동해바다요?
예.
러시아산이겠지.
러시아산 요있네. 요건 러시아산.
아, 이게 동해바다에서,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게 나오는구나.
요건 동해바다. 예, 큰 게 나오고.
아,
고추장 나오고.
아, 요전에 사갔는데 맛있더라고, 아주. 그때 두 손 사갔잖아요.
예. 가격 떴대?
예. 오늘 다른 데 볼 일이 있어. 다음에 한번 들릴게요, 사장님.
예, 예.
예.
주세요.
예.
가보자.
일요일 날 했는데 딱 이제 그러니까 내가 그치 나 일요일 날 큰 거?
닭 한 마리 주세요. 예, 삶아 먹으려고.
7,000원, 8,000원, 9,000원, 10,000원. 넌 10,000원짜리니까 너무 크나?
너무 큰 거는 좀 질기지 않나?
아니, 먹을만 했지 뭐.
아, 그래요?
이걸로 할까?
예, 그거 한 마리 주세요, 그럼.
뭐 하실 거죠?
삶아 먹으려고.
삶을 거예요?
어.
그럼 다 기름끈 다 잘라버려야겠네.
응. 뜯어 먹으려고. 아, 이게 크다고 질기고 이런 건 아니구나.
아, 그렇지는 않고요.
어.
저번에 유튜브는 뭐 봤지?
이게 양이 틀리지.
뭐 나왔는데?
그때 닭 삶아 먹는 거는.
뭐 끓이는 거 나오던데.
<laughs>
<laughs> 뭐 이렇게 길게 저까지 보여주던데.
야, 야.
그죠?
우리 집이 길쭉해, 아주.
어.
응.
그래 내가 이제 찍어보니까 저까지 길게
응.
찌찌 뭐.
예.
어디 변들이야? 집은 살기 좋겠다.
꼴짝인데 좋아. 배짱 편해. 아주 산나물도 많이 나오고, 자연수가 네 군데나 나온다니까.
어머,
응.
자연수가.
야.
물은 시큰 쓰겠네.
집 뒤에.
물은 시큰 쓰네.
여기 얘기하면 누가 올까? 예. 예. 사장님 고맙습니다.
예, 고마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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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이고. 많이 파셨어요?
뭐 사람이 <laughs> 사람이 있어야 많이 팔지.
<laughs> 그러니까, 아유, 참. 야, 이게 뭐 완두콩인가, 이거?
예.
이 밥해 먹는데 넣는 거예요, 이거?
그냥 밥하고 쌀하고 같이 섞으면 되는.
아.
아니, 우리 여사님 장사가 잘 돼야 될 텐데 어떻게?
사장님이 한 번도 안 팔아주니까 안 되죠. 사진만 찍어가고.
<laughs> 요전에 한번 내가 사갔는데.
언제 나한테 사가?
어? 그때 그 저 뭘 샀지?
안 샀어?
아니요, 사갔어요 그때.
아니야, 다른 사람한테 샀어.
아,
응. 다른 사람한테 사놓고 저런다니까. 공안 나의 얼굴 사진 찍었는지 뭐 공안에서 뭐 나 얼굴 나오더란데.
응, 응. 나오더래요?
어.
아, <laughs>
여자 장사하는 거 나오더란데.
음, 음.
그러면 안 되지. 찍지 마요. 나는 찍지 마라. 얘만 많이 찍어.
지금 폭 뒤집어서 누가 누군지도 몰라. 뭐 마스크에 모자에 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나오더란데.
음.
아이고, 근데 이거 와서 그러던데.
그래요?
예. 사부님.
아, 그래. 아는 사람이 많아야 장사가 잘 되지.
아니야. 뭐, 얼굴도 저, 수건만 뒤집어서 모자만 <laughs> 뒤집어서 가지고.
음.
그 찍어가 찍어요.
자, 여기 있어.
아이고, 같이 넣어요.
예.
잊어버려요.
예, 예, 예. 사장님.
고마워요.
예, 다음에 또 봐요.
예.
아이고, 감자도 실하네, 아주.
감자 좋아요. 맛있어.
그러니까. 오늘 많이 파세요, 좀.
<laughs> 많이 많이 팔면 좋지 마.
그러니까. 아니, 장사 이거 하는 것보다 돈 많은 영감을 하나 낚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말이야.
어?
돈 많은 거 낚으면 도루미기 살려야 돼.
아니, 그 돈만 많고 이렇게 순한 사람.
아이고, 요새 영감, <laughs> 영감들이야.
<laughs> 야가 빠졌어요.
야가 빠져.
오히려 덩쳐 먹으려 그래?
이래, 저거 고추를 내가 여기 처음 나온 지 얼마 안 되잖아.
야. 예.
2년, 3년밖에 안 되잖아.
예.
아저씨가 아파가지고.
예.
아, 근데 고추를 5,000원씩 달래.
예.
그래, 식당에 가서 시큰 처먹고 와갖고 있잖아. 하나도 안 맵다고 돈을 도로 달래.
<laughs> 영감이?
그거 줬고 있어.
영감이?
어.
그 웃기는 영감 아니야.
그거 고래비래. 그런데 세상에 또 그런 거는, 어?
어.
고리장 깜이야. <laughs> 아, 그러잖아.
<laughs> 음.
그래, 얼른 줬어. 돈 5,000원 내가 뭐, 어.
음. 아이, 추잡스럽다. 아유, 씨. 남자가 그걸 갖다가 먹으면 되지. 뭘 그걸 갖다가.
그러니까. 왔어요.
응.
왜 2만 원이나? 너무 많은데?
아니, 10,000원만 사다 주긴 좀 그렇잖아.
이거 하면 되지. 아니, 두 개 다 샀어.
이거 근데 오래 놔둘 수 있어요?
아이고, 이건 안 썩어요.
안 썩어요?
어.
아니, 그거 고구마 많이 먹던데?
이제 지금 아침 손님 받으려고 많이 올려놨잖아.
그거 일단 10,000원어치만 가져갈게요.
<laughs> 왜 그래? 2만 원씩 해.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아이, 그러잖아. 그리고 또 남자가 요 고래비가 밑에 댕기는 거 있어.
음. 호래비가 몇 개 댕기는 게 있어요?
어.
쓸만한 거는 없어요?
얼마나 건 없고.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얼른 줬어.
응.
그렇게 저 걷어가면서 막 돈을 5,000원 이렇게 흔들면서 5,000원 벌었다 이지를 하더라.
응. 응. 아이고, 에휴, 그것도 남자라고, 씨.
그런 것도 인간이라고. 남자가 아니고 인간.
그 잘라버려야 돼, 그건.
어.
그래갖고 이거 맨날 댕기면서 있잖아.
음.
내한테 뭘 안 팔어. 내가 뭐 지만 못해서 여기 나와 있는.
아, 그럼요. 아유, 참, 근데.
지만 못해서 여기 나와 있는 줄 알고. 그치라. 그래 누가가 그래더래잖아.
아, 딱 고구마가 아주 빨간 게 아주. 이거 어디 고구마예요?
응. 이거 여주 2,000원.
여주 이천.
응.
그쪽 고구마가 달다 하더라고.
아이 맛있어요. 그거 비싸요.
아, 비싸도 맛있는 거 먹어야지.
그래 이거 팔아봐야 2,000원도 안 남아. <laughs>
아, 우리 저 아저씨가 어디 아파요?
아 돌아가셨어.
아하.
아빠가 많이 아프다 병원에서 돌아가셨어.
아이고, 참.
그러니까 내 장사 여기 아는 할머니가 했잖아.
예, 예.
그래 하도 그 할머니도 혼자 살아봤기 때문에 알잖아.
그렇죠.
그래 하도 울고 들어앉아 있으니까 여 와서 한번 해보래.
아이고. 잡념도 안 생기고 좋다 이러면서.
그렇게 여 와서 하는 게 이제 2년 됐어.
잘 하셨어요.
2년. 예.
여기 있으면 돈벌이는 안 돼도 시간 때우기는 좋아.
안 돼도 아이까. 그래가지고 아이 그 미친놈이 나오니까 그 지랄 하잖아.
야, 이거 콩을 이게 일일이 까시는구나.
아 그러면 까나야 가져가지 누가
이거는 어디서 오는 거예요, 사장님?
이거 제천.
제천?
예.
어.
그래 그 지금도 여태 또 촌영감처럼 생겨가지고 대가리 그 연기에
어떻게 한번 해볼까 하고 그러고 댕기나? 아, 집에 때 매너가 좋아야지, 씨, 뭘, 아이고.
인간이 대처먹기나
그 5,000원 벌었다고 흔들고 가면 그거 상대하지 말아야 돼.
저거 뭐 상대를 뭐하래.
그니까.
그런 기양 저도 안 해.
<laughs> 그냥 저도 안 해요.
어.
<laughs>
그런 게 날 미기 살린데도 안 해.
아, 그럼, 제 골칫덩어리야, 그건.
네.
어.
아니 그러니까 여기에 순대집에 가서 처먹고 시큰 처먹고 있잖아.
응. 응.
아니 들어가서 얼른 돈 5,000원 주고 말았어.
잘했어요.
그래.
에휴, 씨. 그건 나 같으면 버리고라도 그거 말지. 그걸 갖다가 다시 5,000원 내놓으라고.
그렇게 맨날 저지랄 놀잖아. 호래비가 돼가지고 연못에 가가 있다가 또 밥 처먹을 때 되면 아
예, 예. 음. 아, 내가 와 있으니까 손님이 많이 오잖아.
<laughs> 그렇네.
응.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미친 영감 태가 그러잖아. 그래 일로 돌아다니더니 또 저자로 가가지고 저자로 다니고 이지랄
응. 어떻게 한번 해볼까 그러고 다니나 보다.
싫어 난 그런 거는.
<laughs> 차 뛰기로 갖다 줘도 싫지 뭐.
<laughs> 어, 난 그런 영감은 싫어.
아, 그러니까.
왜 싫어요?
하나를 보면 두,
아니 그 영감이 나한테 고추를 샀어. 응. 고추를 샀는데 저 순댓국집에 가서 있잖아. 시큰 장을
감자 5,000원어치는 안 팔아요?
팔았다. 많이 못 줘.
네, 많이 못
그 몇 개 깨미로 먹고 돈 내놓으라 그러더니 다시 와가지고 물어달라 그러더니.
그러더니 내가 순댓집에 가서 청양고추를 한 찌각 처먹고 5,000원씩 가져가가 처먹고 나와.
<laughs> 참 먹고.
뭐라 그거 나오면 하나도 안 맵게 돈 달래.
어머, 어머. 안 맵다고 돈을 달래?
어, 그래서
그런 법이 어디가 있어?
그것도 몇 개 깨미로 먹고.
몇 개 많이 처먹었지, 그 영감들 그러니까.
아이고, 참 진짜 추재필.
하나 한 개라도 세 개만 세 사람이잖아.
응. 담배 줄게.
예.
5,000원어치. 요걸로 줄게.
네. 어, 맞습니다.
응.
안녕히 가세요.
그래갖고, 거지라 하는 거야. 그 별게 다 있어.
에휴, 이런 인간 저런 인간 다 있어요.
어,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지만 못 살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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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힘내시고 많이 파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안 떴어. 이러고 생각해, 이게. 아, 이렇게. 아이고야, 서희 농산물이 벌써 강냉이가 나오네. 강냉이. 응? 강냉이가 나와.
사장님 간만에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예, 사장님 잘 지내셨어요?
야, 아이고, 뭐 벌써 옥수수 강냉이가 나오네.
예.
야, 이거 어디 강냉이인데 벌써 나오나, 이거?
아직까지는 하우스 옥수수예요.
야. 자, 우리 서희 농산물에 아주 뭐, 아주 여러분 없는 게 없습니다. 아주 없는 게 없어. 아, 각종 장아찌에.
사장님 지금 찍고 계세요.
나도 온 김에 10,000원씩 주세요.
사장님이요?
오랜만에 10,000원씩 팔아드려야지. 집에 가자 나눠 먹어야지.
언니랑요? 돈 드세요, 사장님.
아니, 아니.
하나 더 5,000원이야.
하나에 얼마요?
아이고, 자, 여러분 맛있는 옥수수 3개 샀습니다.
이제 한 며칠
자,
좀
있으면 흑살도 와요. 까만 것도.
태백에 오시면은
덜 물른 걸로.
안 딱딱해요.
응.
요새는 안 딱딱해요.
아주 부드럽습니다.
물때가 많이 와요.
쫄깃하고.
하나만 드릴까요?
예.
하나만 드릴까요?
예.
아이, 2개 사가 가, 사는 거. 나도.
아니, 내 혼자
맞아. 식구들이 작아서.
맞아. 맞아.
많아.
예.
맞아.
아, 날씨가.
자, 우리 구독자님들 태백 오시면은 서희 농산물 한번 꼭 들려주세요.
그래도 많이 오셨다 가셨어요.
바로 태백 단위농협 앞에 있습니다. 바로 여기 저 태백 단위농협.
안전운전하세요.
코일 사서 갈아볼까?
콜드기를 시작합니다.
아, 네, 오늘 날씨가 아주 덥네, 더워. 푸른 잔디 벗을 삼아 설렘을 만노라면 이 세상 모두가.
잠시 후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자, 오늘은 저희 모친을 병원에 모시고 가서 이렇게 오늘 또 치료를 또 이렇게 받으셔야 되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는 택시를 영업을 안 합니다, 여러분. 오만이 건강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고야.
잠시 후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어휴. 이거 가서 이제 사가지고 소나타. 아, 카드가 왔구나. 자, 여러분, 카드 택시에 쓰려고 카드를 하나, 뭐요, 그 하이패스 카드를 주문을 했는데
전방 상황에 주의하세요.
왔는 것 같습니다.